그런데 지난날 서슬퍼런 권력이 급박할 때 사법부는 국민을 온전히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평등의 원칙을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빈부간의 심한 차별을 느끼게 했습니다. 모든 국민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지는데도 법원이 이를 지키지 못하여 국민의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법부 구성원 여러분, 법원은 그동안 국민의 신뢰를 받기 위하여 재판제도와 사법행정에 걸쳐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의 높은 기대를 충족시키기에는 아직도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사법부 구성원 모두가 심기일전하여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 나아가야 합니다. 헌법과 법률에 따른 균형 있는 판단 기준을 바탕으로 공정하고 신속하게 분쟁을 해결해야 합니다. 친애하는 법원 구성원 여러분, 공정한 재판을 통하여 법치주의를 실질적으로 뿌리내리게 하는 것이야말로 법원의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유창훈 판사가 결국 야당 대표라서 봐준 거다라는 생각이에요. 만약에 이게 일반인이었으면 감안할 내용이 없으면 구속했을 수 있는데 정당의 현직 대표인 거를 감안해서 증거인멸의 염려가 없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저는 이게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하고 정당 대표가 되고 싶어한 그 이유를 유창훈 판사가 완전히 수용한 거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원석 검찰총장이 법원의 결정과 근거가 검찰과 상당한 견해 차이가 있다라고 하셨고 우리 지검장은 납득하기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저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저는 제도에 대한 문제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저는 이번 일을 보고 이 구속영장의 기준이 마치 야구로 치면 스트라이크 존이라는 게 너무 고무줄처럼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땅볼조차도 스트라이크라고 인정하는 규정이 있는 게 아닌가. 결국 특정 피의자를 구속할지 아닐지는 이제 형사소송법에 근거하는 거고요. 이거를 적용하는데 검찰과 법원이 둘 다 예규를 운영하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검찰에도 예규가 있죠?
뭐 사건 처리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제가 이거 둘 다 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대검의 예규고요.
예,
이거는 법원의 예규입니다.
예,
제가 한 줄 한 줄 읽어봤는데 일치하지가 않아요. 내용이 조금씩 다릅니다.
예.
어, 법원에서는 직업이 쉽게 포기할 수 있는지의 여부도 고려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본인의 직업을 쉽게 포기하지 못하리라고 생각했나 봐요.
대검에서는 피의자의 지역사회에서의 거주 기간도 따져요. 이재명 대표가 성남에서 인천으로 간 지 얼마 안 됐는데 그것도 고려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기준이 다르니까 어떻게 보면 기각률이 지금 십팔 퍼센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지난주였나요? 지금 법원 행정처장하고 질의하는데 십팔 퍼센트의 기각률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지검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기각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그 검찰은 어, 우리 자체 처리 기준에 따라 어, 사안의 중대성이나 어, 증거인멸의 우려 등을 굉장히 엄격한 기준으로 살핀 후에 어, 영장을 청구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기각률이 상당한 수준에 이르러서 어, 영장 청구 시에 구속 전 피의자 신문에서 어, 직접 검사가 참석해서 그 관련 사안의 증거와 법리를 상세히 설명하는 등 다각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 뒤에 있잖아. 이걸 앞으로 빼가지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엘 순 아니, 점심시간에 요 그러니까 아니
자, 한 가지 지금 제가 제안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한 개는 저쪽에 하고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얘하고 박형수 목이 굉장히 불편해.
아, 이 이재명 피의자의 구속영장 사례를 놓고 열 명의 판사에게 블라인드 테스트로 기각할지 영장을 발부할지 해보면 결과가 절대로 십 대 영은 아닐 거다.
여기도 마찬가지. 점심시간에 한번 해보라 그래.
개인마다 다를 수도 있다.
여기 김성원.
동의하십니까?
사건 배당 행위가 재판 행위입니까? 사법행정 행위입니까?
저는 사법행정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재명 위증교사 배당 문제를 가지고 대법원 배당 예규를 잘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를 따지는데 그걸 재판 독립을 침해했다고 그렇게, 예? 그 국민의힘 의원들 질의를 그렇게 나무랄 수 있는지 제대로 아시고 지금 나무라시는지, 예? 지금 배당 예규를 잘 지켰나 지금 저희들이 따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위증교사 사건의 위증본범 공동피고인인 김모 씨가 있어요. 이 사람은 그 위증할 당시의 법정 진술이 기록으로 남아있고 위증교사하는 행위에 대한 증거로 통화 녹음이 남아있습니다. 간단한 사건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공동피고인인 김모 씨는 빨리 신속하게 재판을 받고 유죄든 무죄든 빨리 법률적 평가를 받고 거기에서 벗어나기를 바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지금 신종열 수석부장께서 무슨 근거로 제가 아까 주장을 했습니다. 배당 여기에 어긋난다고. 그러면 김모 공동피고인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네? 이 사람은 인권이 없습니까? 이 재판이 언제까지 물론 분리선고도 가능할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고민해 보셨습니까? 이분은 무슨 죄로 이재명 대표가 위증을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교사를 해서 부탁한 대로 말을 해줄, 해줬을 뿐인데 무슨 죄로 위증, 위증 사건, 위증, 위증교사 사건, 간단한 사건, 길 몇 번만 열면 바로 선고가 될 사건인데 이게 신종열 형사 수석부장 자의적인 판단에 의해서 자기 재판부 좌배, 좌우배석 판사들 데리고 지금 이거 결정한 거 아니에요. 그게 끌려가지고 지금 삼십삼 부 가가지고 민주당 의원님 주장대로 이십만 장이나 되는 기록 분량을 재판한데 거기에 휩쓸려서 언제 선고될지 모르는 기약 없는 이 불안정한 이 신분을 갖고 가야 되는 거예요. 신종열 부장님 책임질 수 있어요? 그야말로 그분한테 물어봤어요.